음. 이야, 통나무의 현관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네. 어? 통나무 집에 정원도 그냥 앞에 보니까, 이야, 이 집이 얼마나 잘 지어졌는가 내가 한번 구경 좀 시켜줄 거예요. 입이 쩍 벌어져, 입이 쩍 벌어져. 이야, 이건 뭐 그냥 이 통나무로 집을 지었는데요. 와, 이게 그냥, 어? 보통, 보통 솜씨로는 이걸 집을 지을 수가 없어, 이 집은.
어, 정면도 너무 예쁘고 세상에.
와, 나무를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일일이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계단도, 계단도, 계단도 기가 막히고. 응? 우리 주인 허락도 없이 막 찍는 거야. 큰일 났다니. 응?
그래서 어떤 데는 막
이 프레임이 이걸, 이게, 이게, 와, 이게 이런, 이런 곡선의 나무를 구하기도 어려울 텐데 어떻게 이게 다 구웠대요?
그 산에서 산파나무를 아, 몽창 사다가
에. 밑에 있는 거 형님?
그건 느티나무.
이거는 느티나무고, 느티나무도 구하기 어려운데. 이야, 저 병, 이, 이 스토브 좀 봐봐.
여기 다른 나무예요.
아주.
네. 여기 이제 요, 요 티하고 속이하고 야, 그거 잘 안 들어가는구나. 이게 안 들어가. 워낙에.
저걸 내가 절단수로 잘라고 해서 맨날 며칠 해주고 그래. 그걸 자르고, 예. 딴 다음에, 예.
여기 이렇게 자르면은.
예. 여기 엘피지 가스탱크 하나를 내가 사가지고 고철집에 가, 고철상에 가서 요렇게 절단해 왔거든요. 요거는 지금 이제 우리 그 아궁이에, 아궁이에 집어넣을 거거든요. 기존에 있는 이 화구는 아무래도 연, 어, 연기가 역류할 수 있을 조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걸 치워버리고 저걸로 이제 저걸로 대신해서 만들어서 문을 완벽하게 밀폐할 수 있도록 만든 다음에 연기가 거실 안으로 역류할 수 없도록 하는 구조를 만들려고 지금 어, 저거를 사다가 절단했습니다. 옛날에 기존에 화구가 이걸로, 이걸로 돼 있었잖아.
예,
근데 얘는 그냥 문을 닫고 열기는 되는데 연기가 만약에 역류하게 되면은 그걸 실을 할 수가 없어.
예,
연기가 들어, 거실로 들어오잖아요.
예,
그러니까 이건 아예 배제를 시키고 요 엘피지 통으로
음, 음,
요 안으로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.
아, 오케이.
이렇게 들어가면
음,
얘 문으로, 문으로 이렇게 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여기를 요거를 중간에 요거를 넣어가지고
음,
중간에 넣어서 이렇게, 이렇게 실을 하게 되면 이제 나무를 넣고 불을, 불을 딱 떼서 딱 닫아버리면, 이렇게 닫아버리면 연기는 역류가 안 하죠.
예,
그죠?
예, 예,
그러니까 이제 나무는 불이 떼려면 무조건 산소 공급이 잘 되니까 산소 공급 어디다 해주냐, 요 밑에 이제 재바지를 만들 거라고.
예,
그럼 재바지에서 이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 공기 구멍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, 그러면 이제 공기는 들어가서 불 떼고, 이게 지금 난로가 아니고 아궁이 역할을 해야 되니까 불이 직접 이 밑에 부두를 데펴야 된단 말이에요.
음, 음, 예, 예,
그래서 여기가 좀 좁은 것 같아서 조금 더 키워가지고 이렇게 오픈을 해놓으면 불 따고 재가 떨어져서 밑에 재바지로 들어갈 수 있게끔.
음, 음,
그 길이는 이제 요, 요 난로만큼 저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, 이거는 우리가 필요할 때만 쓸 거니까 매번 쓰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묻어놓고, 이 옆에 연통을 하나 달아서 이 연통이 이제 예를 들어 백 밀리미터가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이렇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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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,
그러면 이제 여기서 스토브에서 떼고 난 연기가 이렇게 밑으로 해서 굴뚝으로 나가게끔 이제 만들려고 지금 디자인하는 중이죠.
음, 음, 음,
오늘 이거를, 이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용접 좀 하고 하려고 좀 준비 중이에요.
오케이.
음, 음. 보자, 이거 어떻게 이제 해결이 되나 한번 보게.
아궁이 화구를, 기존에 있는 화구를 드러내고 새로운 화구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왕이면 나무를 효율적으로 떼고 떼려고 이런 난로같이 생긴 화구를 하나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어 이제 이게 난로가 거실에 있다 보니까 불을 떼고 난 다음에 재도 쉽게 버려야 되고, 또 나무를 뗄 때 연기가 혹시 역류할 수 있어서 문을 좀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연기가 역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좀 만들었는데, 재료가 없이 만들다 보니 시간은 시간대로 걸리고 이렇게 완성품은 못 만들었어 아직은요. 이게 문을 제대로 만들었는데 아직 그 힌지를 뭐야 경첩을 아직 달지 못했고, 여기 경첩 달고 요거를 갖다가 이대로 들고 이대로 들고 요 아궁이에 아궁이를 딱 집어넣고 아궁이 전면부를 갖다가 봉쇄를 해버리면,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어, 이 거실에 있는 아궁이하고 난로 위치가 어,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벽돌 쌓고 요 안을 마무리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채워 가지고 이 거실하고 평면을 만들어서 이제 보일을 깔 준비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